2018년 구글 I/O가 5월 9일 개최되었습니다. 개최된 구글 I/O에서 주목할 만한 사항이 있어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인식 AI의 경우 구글뿐만 아니라 아마존, 삼성, 애플 등 여러 업체에서 사활을 걸고 투자, 개발하고 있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번 구글 이어에서 구글이 발표한 구글 듀플렉스의 경우는 기존의 그 어떤 음성 인식 서비스 음성 인식 AI를 뛰어넘는 고성능을 보여줘 많은 놀라움을 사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글의 음성 인식 서비스인 구글 듀플렉스에 대해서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구글 사용자가 구글 보이스 어시스턴트, 구글 듀플렉스에게 미용실에 대해서 예약 요청을 하고 이에 구글 듀플렉스는 미용실에 전화를 걸어서 예약 작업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hi i'm calling to book a women's haircut for a client um, i'm looking for something on may third sure give me one second mm -hmm. <laughs> 자, 여기서 말한, mm AI가 대답한 부분입니다. sure what time are you looking for around at twelve pm we do not have a 12 p.m. available. The closest we have to that is a 1.15. Do you have anything between 10 a.m. and uh, 12 p.m.? Depending on what service she would like. What service is she looking for? Just a woman's haircut for now. Okay, we have a 10 o'clock. 10 a.m. is fine. Okay, what's her first name? The first name is Lisa. Okay, perfect. So I will see Lisa at 10 네. 이해가 되시나요? 다시 말씀드리면, 방금 전 상황은 구글 AI가 사용자 대신 미용실에 전화를 걸어서 예약을 실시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상황을 한번 보시죠. 이번 상황은 식당을 예약을 하는 상황입니다. 총네명의 식사를 예약을 하기 위해서 Google AI Duplex가 사용자 대신 식당에 전화를 합니다. h i um, I'd like to reserve a table for Wednesday the 7th. seven people? Um, it's for four people. Four people when? Um, next night? Wednesday at 6 p.m. Oh, actually, we here for like up like five people. For four people, you can come. How long is the wait usually to uh, be seated? For when tomorrow or weekday or? For next Wednesday, uh, the seventh. oh no it's not too busy you you, you can come for four people okay oh i got you thanks okay. bye bye <laughs> 앞에 두 대화를 보시고 무엇을 느끼셨나요? 미장원을 예약하는 AI와 레스토랑을 예약하는 AI. 그 통화 건너편에 있는 각 미용실과 레스토랑의 직원은 본인이 AI와 통화하고 있다는 것 자체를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완벽한 완성도를 보여줬습니다. 그와 동시에 상황 대처 능력도 빛을 발했습니다. 첫 번째 미용실 같은 경우는 미용실을 예약하고자 하는 시간이 완벽하지 않았는데 대체할 수 있는 시간을 확인하는 그런 절차를 가졌으며, 레스토랑의 경우는 직원이 말을 잘못 알아 들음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예약 혹은 원하는 정보를 모두 다 캐치해낼 정도의 그런 스마트한 인공지능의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말로만 듣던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체하는 그런 세상이 멀지 않았음을 느끼게 해주는 구글 IO 행사 중 듀플렉스 인공지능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좀더 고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좀 다르게 구글 I/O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아무튼 질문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 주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십시오. 이상 만드였습니다. 감뿅